안녕하십니까, 백공입니다. 오늘은 그 페인트 작업을 할 건데요. 이제 전체적으로 페인트를 다 발라놨는데 이제 촬영하려고 이쪽 한 벽을 일단 남겨놨어요. 오늘 이거 마저 칠하고 페인트 작업 이제 마무리 지려고 해요. 자, 그럼 페인트 작업을 할 때 뭐가 필요한지 한번 공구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페인트 필요하죠. 마스킹 테이프, 그 다음에 롤러, 코너를 칠할 붓, 페인트를 뚜껑을 따개, 그리고 페인트를 섞어줄 스틱, 롤러를 낄 봉, 그 다음에 트레이. 자, 그러면 페인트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창틀 주변하고 이제 천장하고 페인트가 묻으면 안 될 공간에 이제 마스킹 작업을 하겠습니다. 페인트 작업에서 마스킹 테이프 작업이 좀 지루하긴 한데, 마스킹 테이프 작업만 잘 해놔도 페인트 칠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게 거의 뭐 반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스킹 테이프 작업이 끝났습니다. 전부 다 이제 페인트가 묻지 않게 마스킹 테이프 작업이 끝났고요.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인 코너나 창틀 주변에 페인트 작업을 먼저 이 붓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인트를 따고 먼저 페인트를 충분히 섞어주고요. 붓으로 쓸 만큼을 따라줍니다. 그러면 이제 칠해보도록 할게요. 살짝 털어준 다음에 이렇게 천천히 칠해줍니다. 한 10cm 정도? 10cm 정도만 칠해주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롤라질 할 때 롤러가 닿을 수 있는 부분 정도까지만 해주면 되니까 그냥 쓱쓱 칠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칠하다가 넓게 갔을 때 이 반 정도 묻어나오는 느낌이 될 때까지 칠해주면 됩니다. 이것도 물방울 자국이 생기지 않게 이렇게 칠해주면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핸드코트가 좀 많이 갈리거나 이런 부분을 좀 미리 한번 살살 칠해주면 좋습니다.
이제 코너는 다 칠했어요. 보시면 마스킹 테이프 바른 주변에 이 코너를 칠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롤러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 롤러 작업을 할 때는 이 트레이에 이 페인트 가게에서 팔아요. 이 비닐을 씌워서 이 트레이를 한 번 쓰고 버리지 않게 비닐을 씌워서 작업을 해주면 좋습니다. 이게 빠지지 않게 마스킹 테이프로 살짝 이렇게 붙여주고요. 분무기 있으면 분무기로 살짝 물을 뿌려줘도 되고요. 이거에 물을 살짝 묻혀주면 좋습니다. 살짝 묻혀서 롤러가 물이 살짝 묻은 상태로 되게. 이래야 페인트가 좀 적게 먹고 롤러가 처음에 페인트를 잘 흡수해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W자로 이렇게 칠해주면 됩니다. 칠해줄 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게 좋아요. 너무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하시는 게, 주변에 막 튀거나 하지 않게 천천히 하시는 게 좋아요. 다 칠했고요. 이제 마스킹 테이프 제거하겠습니다. 자, 마스킹 테이프까지 다 제거했고요. 이제 이 자리는 싱크대가 들어갈 자리고 타일이 붙을 자리라 여기는 칠을 안 했어요. 여기 회색이고 이 자, 이쪽 전반적으로 보면 여기는 이제 베이지 계통의 색깔 다 칠했거든요. 깨끗한 것 같아요. 천장하고도 색깔 되게 잘 어울리고 깨끗한 것 같아요. 셀프 페인트 작업은 어렵지 않아요. 그냥 천천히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고, 깨끗하게 칠해놓으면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다음 작업은 이제 콘센트라든가 스위치 같은 설치하는 작업 할 거고, 그리고 타일 작업은 이번엔 제가 직접 하지 않고 외부에 요청해서 하기로 했어요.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좀 지친 것 같아요. 이제 공정이 이만큼 오니까. 그래도 그쪽 작업하시는 분들한테 촬영 요청해갖고 촬영하는 거 승낙했으니까 타일 작업하는 요령도 한번 찍을 수 있으면 가능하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페인트 칠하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공이었습니다.